나 대학교 1교시라고 해봤자 여러분 대학교는 수업이 9시에 시작하잖아요. 근데 내가 8시 24분에는 도착해 있어, 학교에. 거의 항상. 그래서 혼자 거의 0교시 듣고 1교시 듣는 수준. 그래서 너무 피곤해. 역시 과탑이라고? 아니 근데 내가 좀 유난 떠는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전에는 그냥 제 선택에 의해서 일찍 가거나 늦게 가거나 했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가 자꾸 몇 번 같이 등교하고 나니까 나 데려다 준 길이 너무 재밌다고, 나랑 얘기하는 게 내가 돈 벌러 가는데 너랑 얘기하면서 재미라도 있어야지 이러면서 나를 안 놓아주고 있어. 나 그냥 늦게 가고 싶은데. 그래서 나 막 11시에 수업이어가지고 7시에 집에서 출발하면 너무너무 이럴 때도 있거든요. 아니 솔직히 7시 집에 출발하면 진짜 가다가 도중에 스즈메 문단속 한 편 뚝딱 보고 나서 가도 돼 진짜로. 맞잖아 내 말이. 그래서 아니 엄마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laughs> 7시에 집에서 출발해서 11시 수업을 들으라니 학교에서 강제 공강 3시간 뭔데. 이랬더니 엄마가 뭐 그건 모르겠고 그냥 같이 가자는 거임. 아 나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러면서 <laughs> 어묵씨의 강의 단속이래. <laughs> 개웃기네. 여튼 그래가지고 정말 곤란했다는 거. 응.